나약해질래.
자, 우리 머리 위에 수백만 명 있어요.
네. 하늘 안 볼게요. 원래 이럴 때 하늘 보면 안 돼.
왜 마이크를 안 해?
하고 있는데 누르면 일 인칭 바뀌어가지고. 어, 얘 그거 한다, 낙하산.
이야, 아파트보다 많이 오네.
한국식, 한국식
역시 한국 서버.
총이 없어요.
아, 들어와. 안 돼. 맞아, 너무 많은데? 살려줘. 어째 내가 죽이는데?
<laughs> 얘야?
내, 내가, 내가 죽이네.
아, 진짜? 저건 또 뭐야?
이거 총 없는데?
거기 없지롱.
오, 이게 왜 맞아? 오, 오,
오우, 쉣.
뭐냐고.
학교에서 좀 놀았나?
홀리 쉣. 뭐야, 이거 핵인데?
어, 뭐야? 핵이다.
뭐야?
<laughs> 아니, 핵 뭐야?
아니,
핵발견.
아니, 잠깐만, 핵. <laughs>
실시간 핵입니다, 이거.
아니, 운영자님, 여기 정지시켜주세요, 빨리. 운영자님, 여기 빨리 핵 써요.
선수.
나이스.
뭐야, 뭐야. 아, 핵이구나.
뭐야?
오, 야, 아, 야, 핵
아,
와, 잠만.
아니야, 핵?
음, 핵이네.
치터, 치터.
아, 핵이야, 씨.
핵이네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이건.
아, 이거.
와, 방금 뭐, 뭡니까? 나 펀,
모습은 보였어?
자, 좀.
아니, 안 보였어. 펀치해 죽었어.
어? 오!
<laughs> 레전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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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
와, 씨.
어?
야, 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 아니, 미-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
好玩吗？太好玩了， 这个。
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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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거.
자,
이거.
别杀我队友，我是中
갓겜드 가자.
아니, 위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国 人。我 那个，我那个剩 下的
얘 뭐야?
야, 아까 걔네 지렁이.
是，不是不是那个剩下的不是剩下的不是剩下那边那边躺的俩是韩国人，你你干他，他俩他妈的干死他俩。
아, 그러네. 뭐야, 중국어 하는데?
那个那个那个那边那边那边躺着，
너너너너.
아!
안 돼, 안 돼.
没毛病，锤他，妈了个臭逼！
아무도 오질 않아.
잠깐, 잠깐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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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진짜?
온다, 온다, 오, 시작, 시작.
확인, 확인, 확인. 어? <laughs> 뭐야, 엎었는데?
왜? 어, 뭐야, 차, 뭐야, 차 엎었어.
오토바이랑 쿠페 한 대, 다시,
오케이. 나 쿠페 패스할게. 오토바이 패스할게.
아니야, 그냥
두 명 잡았어.
보내면 안 돼. 다 놓쳤는데?
어?
음, 돈 오토바이.
아니, 뒤를 다 잡아줬더니만.
어, 여기, 여기. 따라온다.
오토바이는 어디 있어?
오토바이 어디 갔어?
안거 같은데. 어, 뭐야, 이 새끼. 내 앞에 있는데?
걔가 오토바이다.
안 돼.
아오, 진짜.
아, 형진아.
아이고, 이 번.
여기네.
찐찐찐찐찐이야.
한 대 더 왔다. 두 명?
하나 더, 하나 더.
다리 와볼래, 그러면?
올려나? 근데 맛 제대로 못 보긴 했다.
어, 잠만. 어, 와, 온다, 온다, 온다. 여기 레드 존 터진다, 레드 존.
진짜?
내가 뭐라고 했지? 레드 존이 터지는 곳은 사람이 있다.
구라였어?
아니라고. 거짓말 안 했어.
너의 신념이 깨, 깨졌어. 어떡해.
아니야.
어, 온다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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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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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목소리 톤이 아닌데?
아, 이거. 안 돼.
거짓말을 할 때 상대 눈을 보아라.
눈 안 보이잖아, 근데. 어, 온다, 진짜 와, 진짜 와. 아, 빨리, 빨리, 진짜 온다고.
어?
빨리, 진짜 와, 진짜 와, 진짜 온다고.
진짜 온다, 진짜 온다.
아니, 이거라?
아, 온다 했잖아. 두 대, 두 대. 차 두 대? 아, 내가 온다 했잖아.
일 번이
하나야.
나이스.
하나와.
어디까지 왔어?
건넜어, 건넜어.
넘었어, 넘었어. 한 대 더, 한 대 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만 기다려봐. 보낸 거 있어, 혹시?
아, 얘 다 보냈어, 다 보냈어. 이 두 대 지금 멈췄어.
오케이, 오케이.
앞에 세웠어.
얘 폭 간다.
여기 지금 잡으면 꽁킬이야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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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, 앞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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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꽁킬이요.
확인했어.
어.
확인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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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어우.
어, 폭이다. 내가 온다 했어, 안 했어?
나이스.
오.
왜 내 말 안 믿어주는데.
진짜 오네, 이걸.
진짜 온다 했잖아.
위에 진.
자, 어디 보자. 일단 들어가야 되거든.
아쉽고. 오우.
와,
뭐야, 너 잡은 게 아니네.
이거 삼 번 눕히면 알려줘.
아니, 삼,
그래야 붙일 수 있거든.
응.
차 소리. 어, 일로 나온다. 레토나. 어? 일부러 양각으로 나와준다고.
이야.
어, 아니야, 여기 세웠다.
쉣.
한 번?
잠깐만. 나 이거 돌 수 있을 것 같아. 엎드려, 이. 거기 차 두고 왔다. 차 타. 차 타서 여기 쓰면 돼, 여기 삼 번.
한 번?
어, 삼 번 아니면 여기. 그냥 엎드리면 돼, 이쪽 와서.
어, 오케이.
뭐야, 왜 그거 타? 야, 차 있잖아.
이 사람이 타. 어떻게 가지? 울렛! 이라샤이마세.
하나 눕혔어.
나이스. 누가자이.
하나 확킬 찍었다.
응,
맞아.
잠깐만.
잡았어, 여기 끝났다.
응? 여기, 여기.
오케이, 버텨봐. 살리고 있어.
세 명 남았는데?
어?
나이스.
뭐야? Last 하나인데?
응, 응.
어, 잠만 보인다.
いらっしゃいませ.
いらっしゃいませ.
이라다리.
Nice.
두두두두두.
아, 이것도 kill 뺏길 뻔. 십 kill 했다 그래도.
안 돼.
아, 이것도 뺏기면 어쩌나 했다 진짜.
치킨 바로 먹었습니다.
지지. Good game.
Nice, nice.